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우리 선생님 안녕하시죠? 오늘 아침에 온도는 영하 칠 도 이상 이렇게 떨어졌네요. 영하 칠 도 이렇게 육 도 칠 도로 내려갔는데 어, 하우스에는 좀 어떤가 모르겠습니다. 이제 그것은 나중에 문제고 <laughs> 지금 현재로 그렇게 많이 떨어지고 있네요. 어, 오늘은 제가 한 육 종, 둘, 이, 한 칠 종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칠 종. 간단간단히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간단간단히만. 자, 이렇게 보시면 이게 뿌리가 좀 약간 조금 약간 약하죠. 뿌리가 좀 약간 약하긴 한데, 자, 이렇게 보시면은 아주 이 난초는 단엽성을 이렇게 띄고 있는 난초입니다. 단엽성을 띄고 있는 난초고, 요건 산채 가지고 요쪽 앞촉이, 앞촉이 이렇게 떨어졌어요. 여기 벌브가, 여기 벌브가 하나가 떨어졌습니다. 지금 뭐 일부러 뗀 것은 아니고, 여기 보시면 조그맣게 붙어 있었어요. 여기 끄트리가. 근데 그게 그냥 떨어졌어요. 벌브 하나가. <clears throat> 그리고 올 신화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올 신화가, 어, 조금 이제 늦게, 늦게 나왔는데 약간 밑으로 달렸어요. 약간 밑에, 그렇게 많이 밑에는 아니고 약간 밑으로 달렸는데, 어, 얘가 이 자리는, 자리는 밭자리 그 자리이기 때문에, 어, 한번 기대는 해볼 만한 난초입니다. 어, 뭐 그것은 선생님 의향이고 제가 설명만 그렇게 해드리는 겁니다. 어, 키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칠에서 팔, 칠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 엽면폭은 영 점 칠 정도 나오겠습니다. 영 점 칠. 그리고 올 신화는, 어, 올 신화는 오 센티미터가 좀 조금 빠질 것 같습니다. 오 센티미터가 좀 조금 빠져요. 어, 오 센티미터가 조금 빠지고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이렇게 변도 딱 오가져서 딱 잘 나왔어요. 어, 나중에 이게 왜 오가져서 나오냐면 엄마 촉을 보면은, 엄마 촉 치마 입장을 봐보세요. 엄마 촉 치마 입장을 보면은 이렇게 잘 나왔었어요. 그러니까 요 아들 촉이, 어, 아들 촉이, 어, 이렇게 잘 나오는 겁니다. 아들 촉 이렇게 이쁘게 잘 나왔어요. 단엽성을 띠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단엽성을 띠고 있고 한번 배양해 볼 만 합니다. 일 번은, 어, 이렇게 출발을 너무 조금 하면은 좀 어려운 것 같아서 제가 일 번은 그냥 십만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십만 원 출발. 십만 원 출발해도 뭐 두 촉이니까 이렇게 보시면 단엽성을 띠고 있기 때문에 뿌리만 좋았으면은 뭐 십만 원 갖고 되겠습니까? <laughs> 뿌리가 좀 약하니까 제가 그렇게 한 거죠. 자, 뿌리는 어쨌든 요렇게 생겼으니까 선생님이 자신 있으신 분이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자신 있으신 분. 자, 색상은 뭐 좋고, 색상은 좋고, 이렇게 보면 나사지도 보일 정도고 해서요.
어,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렇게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어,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호는 뭐 이렇게 중투로 이렇게 들어 있어요. 중투로 들어 있으니까 올 신화도 이렇게 중투로 잘 터졌습니다. 출발가는 만 원에 출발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보시면은 또 이 번, 이 번은 어, 이거 우연치 않게 이렇게 그 밑에 이렇게 보시면은 난초가 밑에 달려 있는 것 같죠? 여기 밑구리로 살짝 밑구리로 쳐 있습니다. 요게 벌브예요. 요게 벌브. 요게 벌브인데 어떻게 밑에서 달고 <laughs> 나왔는가 모르겠습니다. 자, 일단은 밑구리라고 보셔도 됩니다. 근데 이 엄마 촉도 이렇게 잘 생겼었어요. 엄마 촉도 이렇게 잘 생겼고, 어, 이것은 제가 그, 이, 여기에서 제가 가져온 그, 제가 구매를 했는데, 얘는 제가 산채한 게 아니에요. 제가 구매를 했는데, 어, 그분이 그 자리가 밭자리 난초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요 우게에서 좀 아까워 가지고 벌브가 두 개 붙었는데, 두 개가 붙어 있는데, 두 개가 붙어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밑다, 밑에서 이렇게 나와서 좀 조금 아쉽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다 주라고 했어요. 제가 그냥 주라고. 그래서 제가 그냥 갖고 왔습니다. 얘는 뿌리는 이렇게 괜찮아요. 뿌리는 배양했는데 아무 지장은 없습니다. 얘는 자, 이렇게 되고, 어, 키는 오 센티미터가 좀 안 되고 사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사 센티미터고 연명폭은 어, 영 점 오 정도는 되겠습니다. 딱 오가져 있기 때문에 잴 수가 없어요. 얘는 딱 오가져서 있기 때문에 이렇게 또 딱 다 오가졌죠. 이렇게 오가져 있기 때문에 잴 수가 없습니다. 한번 배양해 보고 싶은 선생님은 얘를 어, 그냥 쉽게 한번 생각해 보시고, 어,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 출발은 팔만 원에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가는 팔만 원. 출발가는 팔만 원. 출발가는 팔만 원이고, 여기 보시면 이 번, 이 번 출발가 팔만 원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 번. 삼 번은 생강근이에요. 이건 생강근은 산채 금방 한 겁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그냥 흙도 그냥 붙어 있고, 이렇게 이게 <clears throat> 이렇게 아주 옆에 신화가 잘 붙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입변이었죠. 입변이었는데, 입변이었는데 단엽으로 딱 돌아갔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단엽으로 딱 돌아갔죠. 나사지도 잘 들어있어요. 그냥 이렇게 육안으로 봐도 나사지가 들어있습니다. 얘는 자, 이렇게 육안으로 봐도 나사지가 들어있고 반성도 들어있고요. 요 끝에 탄 것은 엄마촉이에요. 여기 엄마촉. 자, 이렇게 엄마촉이 입장이 세 입장이었어요. 엄마촉이 세 입장인데 아들촉도 세 입장으로 나오고, 자, 이렇게 보시면 아들 촉도 세 입장으로 나왔습니다. 엄마 촉도 세 입장이고 아들 촉도 세 입장이고요. 약간의 그 산반, 산반, 실산반이라고 그래가지고 긁은 산반이죠. 긁은 산반이고 이렇게 대골 쪽으로는 이렇게 훤하게 들어있어요. 한번 배양해 볼 만한 난초입니다. 얘도 이렇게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들었고, 생강근은 여기 뭐 그냥 이렇게 짱짱하게 아직도 짱짱해요. 생강근은 아직도 짱짱하기 때문에 뭐 뿌리도 뽀얀하고 아주 좋습니다. 얘는 어 <clears throat> 얘는 출발가 오만 원 한번 출발해 볼게요. 그냥 오만 원 삼 번 삼 번 그냥 오만 원 출발가는 오만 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나사지는 이렇게 다 들었기 때문에 뭐 얘는 틀림없는 단엽입니다. 그냥 뭐 제가 이렇게 우리 선생님이 보셔도 단엽은 나사지가 이렇게 보이니까 뭐 단엽은 다 하실 겁니다. 삼 번. 자, 사 번은 두 가부인데 얘도 얘도 이 산채촉이고 어, 지금 이제 발전해 가고 있습니다. 얘도 단엽으로 발전할 겁니다. 어, 이렇게 금방 본 거기에서 얘, 얘가 먼저 산채되는데 얘는 지금 조금 이렇게 그 삐비로 이렇게 좀 자라고 있는데 얘도 나중에 그렇게 갈 겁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얘도 나사지가 얘도 이렇게 보시면은 나사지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자, 나사지에도 잘 들어있습니다. 배골도 좋고 잎도 탱탱해요. 제가 입이 뭐 흘렁흘렁 하나를 갖다가 아니 뭐 탱탱하다고 그런, 그런 보태는 말은 안 씁니다. 입이 탱탱하면 탱탱하죠. 자, 이렇게 해도 이렇게 흔들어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렇게. 자, 엄마 촉도 보세요. 자, 엄마 촉도 이렇게 생기기는 잘생겼어요. 엄마 촉도. 근데 단지 지금 삐비가 됐고 여기 자마가 두 개가 붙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자마가 두 개가 붙었죠. 자마가 두 개가 올라오기 때문에 아주 올해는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기대가 되는 난초입니다. 얘는 두 촉. 뿌리도 좋아요. 자, 뿌리도 이렇게 배양할 만한 뿌리입니다. 자, 그리고 얘는 이렇게 됐고 엄마 촉을 이거는 잘랐어요. 보기가 싫어서. 왜냐면 탄화가 이 빛을 많이 봐서 그런가 탄화가 많이 와서 제가 보기 싫어서 그냥 잘라버렸습니다. 왜냐면 시큼시큼 하니까 보기가 싫죠. 그래서 제가 그 잘랐고, 자, 그 대신에 뭐 올촉 보시면은 압니다. 올촉을 보시면 그 엄마 촉이 어떻게 생겼다는 것은 그냥 자동으로 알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이거 밑달려서 그런 건 아닙니다. 예, 자, 이렇게 보세요. 자, 그렇게 밑다는 건 아니고 약간의 밑달렸는데 얘도 벌브 크면 위로 올라옵니다. 조금 더. 이제 더 커야죠. 내년에 커, 더 커야 돼요. 아직 저 제대로 크질 못했어요. 그래서 사 번. 어, 사 번은 어, 사 번은 그냥 여기 두 가보, 두 가보 오만 원에 출발해 보겠습니다. 사 번 두 가보 오만 원, 두 가보 오만 원에 출발가는 두 가보 오만 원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자, 그럼 오 번. 오 번은 완전 동자묘입니다. 얘들도 완전 동자묘고, 어, 얘들도 괜찮은 애들이에요. 올 신화 봐보세요. 이게 동자묘고, 동자묘고, 올 신화가 조금 엄마 촉보다 삐비로 달렸네요. 엄마 촉보다 이렇게 보면 삐비로 달렸는데 모양을 갖추고 나왔어요. 얘도 단엽 모양을 갖추고 나왔는데 약간 삐비죠. 엄마 촉은 이렇게 큰데, 어, 우리 아들 촉은 이렇게 작아요. 좀 지가 빨리빨리 해야 돼. 개수가 있어서. 그렇게 됐고, 자, 얘는 이렇게 보시면 서지요. 서반. 입변 서반입니다. 얘는 키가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오에서 육 센티미터. 그리고 서반이고 잎도 쫑쫑하게 잘 걷죠. 배골이 딱 걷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신 대로만 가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뭐 더 보태서 얘기하면 선생님이 받으시면 좀 실망할까봐 제가 이렇게 그냥 본대로 제가 설명하는 건 한 삼십 퍼센트 털으라고 했습니다. <laughs> 삼십 퍼센트 털어내고 보세요. 자, 이렇게 이렇게 이쁘게 잘 생겼어요. 털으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 번도, 오 번도 좋은 난초가 좀 여러 개 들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나사지 잘 들었죠. 얘는 진짜 잘 들었네. 뽀글뽀글 <laughs> 뽀글뽀글 잘 들었어요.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다 동자묘니까 뭐 이런 애들은. 자, 얘는 지금 단엽 모양으로 완전히 갖췄고 나사지 보세요. 얘는 완전 단엽인데 나사지가 좀 조금 작아서 그렇지. 자, 이렇게 보시면 나사지 보면은 알 겁니다. 종자성이 있는지 없는지. 좀 작아. 이런 애들은 사 센티미터 밖에 안 돼요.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밖에 안 된다고 했어요. 제가 나중에 그런 것도 사진 찍었다고 좀 하시고. 사 센티미터. 얘도 사 센티미터입니다. 얘도 서반이고요. 자, 이렇게 보셔도 서반이죠. 자, 이렇게 보셔도 이렇게 시커멓지 않잖아요. 자, 서반에 삼 반 끝에 이렇게 들려 있고, 자, 이렇게 제가 본대로만 제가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얘도 서반입니다. 예. 아까 걔하고 이렇게 빼쭉 안 하고 똑같죠. 얘도 그거 똑같아요. 제가 걔를 찾아서 보여드려 볼게요. 걔하고 똑같은 데 같이 나왔어요. 얘도 쌍둥이로. 아, 제가 산책한 거는 제가 잘 알죠. 자요. 얘가 쌍둥이로 같이 나온 애입니다. 거기서 서반 이렇게 같이 똑같이 나왔어요. 자요. 이렇게 보시면 똑같죠. 예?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얘도 이렇게 잘 보세요. 얘가 단엽인가 아닌가. 이런 애들 자리에서 딱 보면은 그냥 단엽으로 눈이 탁 띕니다. 이런 애들은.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이렇게 됐다고 하고요. 자, 그래갖고 몇 개인가 세보겠습니다. 하나, 이렇게 하면 세 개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보네. 어, 오 번, 오 번 여덟 가보. 어, 얘는 만 원에 출발해 볼게요. 선생님이 가세요. 지가 뭐 삼만 원 달라고 해나 오만 원 달라고 해나 거기서 거기입니다. 선생님 판단에 가시면 됩니다. 예? 그냥 만 원에 출발하세요. 만 원에 출발하시면 선생님 알아서 가시면 되는 거고.
자, 육 번입니다. 육 번도 다 생강근이에요. 자, 이렇게 생강근인데, 자, 진청이고 얘는 이렇게 보시면 진청. 진청이 잘 생겼죠. 이런 애들 잘 생긴 거예요. 이 정도면 요즘에 요즘에 생강근 이 정도면 진청이 이 정도면 잘생긴 거지 없어요. 산에 산에 없습니다. 이거 지가 이거 다 캐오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이거는 다른 사람들이 갖다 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 개씩 있지 없어요. 지가 혼자 이게 다리 찔뚝거리고 어디 가서 이거 갖고 갔습니까? 없습니다. 지가 가서 이렇게 없어요. 자, 이렇게 이거 여러 사람들이 갖다 주니까 있다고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분들도 다 밭자리로만 다니고 있어요, 지금은. 왜냐면 낙엽이 쌓여서 이거 생강근 같은 것도 찾지도 못해요. 자, 나사지 잘 들었죠, 이런 애들. 요즘에는 밭자리 아니면 다닐 데가 없어요. 묻지마 산행은 지금은 어려워요. 묻지마 산행. 그 뭐 낙엽이 수가게 갖고 뭐 어디가 뭐가 있는지 알가뇨. 묻지마 산행은 뭐 알지도 못합니다. 자, 얘가 육 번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애가 육 번. 자, 이렇게 이쁘게 잘생겼죠. 진청에. 자요. 예, 이런 애들도 다 진작에 산에서 보면 이렇게 딱 봐도 단엽으로 그냥 딱 보입니다. 이게 이렇게 우리가 쳐, 내가 쳐다봐도 이런 애들 단엽으로 딱 보여요. 근데 단엽이 그렇게 다 단엽은 아닙니다. 지가 단엽이라고 해도 얘들이 지금 이렇게 돼갖고 신화를 받아봐야 하는데 그 신화가 어떻게 나올지 그 나도 모릅니다. 그거는. 지금 현재로서는 나사지가 보이니까 지가 그냥 단엽이라고 한 거지. 이게 다 단엽이면은 뭐 단엽 누가 사갑니까? 안 사가죠. 이게 다 단엽이면 안 사가요. <laughs> 얘는 두 개가 생강근이 붙었습니다. 예? 생강근 붙은 데도 두 개가 올라왔어요. 어, 그리고 <clears throat> 두 개가 붙어서 올라오고, 자, 이렇게 또 이렇게 보시고요. 자, 또 이렇게 이렇게. 자, 그래갖고 몇 가본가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보. 어, 얘도 여덟 가보입니다. 육 번, 육 번 여덟 가보. 얘도 만 원에 출발해 보겠습니다. 여덟 가보 만 원 출발하겠습니다. 이렇게 잘 자란 애들을 이렇게 밭자리나 가니까 이거 입변이라도 주워오지. 그 사람은 없습니다. 입변 이런 애 주워올 데가 없어요. 자, 이렇게 또 보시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끝들이 삼반도 들어있죠. 끝들이 얘는 먹난의 끝으로 삼반도 잘 들어있네요. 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보시면 잔나사지만 제가 이렇게 선생님께 잔나사지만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체가 그 자리에서 나왔으니까 제가 그렇다고 그러지. 이걸 신화 받아봐야 안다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주 이런 애들 진짜 얼마나 이쁜가 봐요. 그리고 자, 이렇게 생긴 것도 보시고요. 나사지도 보이고요. 자, 이렇게 하면 나사지 보이죠? 제가 본대로만 얘기합니다. 제가 본대로만. 자요, 이렇게, 자, 얘도 이렇게 보시면 나사지도 보이고, 자, 이쁘죠? 생김새가 이런 애들은 이렇게 다 이쁘게 잘 생겼어요. 이쁘게 잘 생겼습니다. 흙이 좀 덜 닦아진 애도 있습니다. 예, 제가 흙을 <laughs> 좀 덜 닦아진 애도 있어요. 자, 이렇게 서반, 이런 애들은 좀 서반성이 이제 신화가 받으면 이런 데는 서반성이 잘 나와요. 지가 키워본 바로는 그렇습니다. 자, 얘도 이렇게 보시면, 자, 나사지도 이렇게 보시고, 자, 이렇게 그냥 생강근에서 요 정도 들으면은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해 보는 겁니다. 그 잘 키우셔야 돼요, 이거. 그 영양제 막 퍼, 영양제를 그냥 막 퍼주면은 안 돼요. 예? 난초는 물만 줘도 잘 커요. 맨날 저 마감포고 물만 갖다 줘도 난초는 잘 큽니다. 영양제 막 그냥 그렇게 막 퍼주지 않아도 좋게 잘 커요. 저는 미생물만 주고 있습니다. 지금이 미생물만 주고 있고 다른 거 안 줘요. 지금 저는 미생물만 가지고 배양하고 있습니다. 미생물. 어, 이제 미생물 조금 있으면 가격 올라갑니다. 에이, 미생물 지금은 한 통에 육만 원, 그리고 두 통에는 십만 원 파는데, 어, 이제 일월 달서부터는 이거 흙 덜 닦였습니다. 흙이 이렇게 보면 흙 덜 닦였어요. 이제 미생물 가격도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이 잘 생각하셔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어, 저는 미생물만 가지고 지금 겨울, 겨울에도 어, 물 주고 나면 그냥 미생물 살포합니다. 뭐 일주일에 물 한 번을 줘도 물 주고 나서 그냥 미생물 그냥 분무기통에다 타갖고 그냥 뿌려요. 어, 그러니까 뭐 그렇게 무해지 않죠. 자, 그래서 칠 번, 칠 번 몇 가본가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보. 칠 번도 여덟 가보. 칠 번도 여덟 가보 만 원에 출발해 보겠습니다. 칠 번도 여덟 가보 만 원. 자, 이렇게 해서 일 번서부터 어, 칠 번까지 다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 일 번서부터 칠 번까지 다 소개해 드렸고, 어, 댓글을 많이 다루시는 분과도 제가 생강근을 좀 보내드릴 거고, 어, 그리고 또 카렌다가 꼭 필요하신 선생님은, 어, 카렌다가 꼭 필요하신 선생님은, 어, 이거 구매하시면서, 어, 카렌다가 필요하다고 하시면은 제가 지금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예, 두 개 남았기 때문에, 어, 두 부가 밖에 없어요. 어, 제가 또 다른 데 가서 또 한번 요청을 해봐서 또 이렇게 더 있으면은 우리 선생님께 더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부 남았으니까 어, 이거 구매하시는 선생님이, 어, 또 필요하시면 얘기하시기 바랍니다. 예, 필요하시면. 아주 일 번 이쁘게 생겼는데 뿌리가, 뿌리가 이렇게 돼서 그렇지, 뿌리가 이렇게 돼서 그렇지, 단엽성으로는 아주 손색이 없는 애인데, 자, 이렇게 보셔도 그냥 손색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치마 입장이라든가 이런 데를 이렇게 보셔도, 치마 입장이라든가 이런 데 보시면 이게 약간 웃자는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 이거 앞으로 배양해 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제가 이렇게 우리 선생님이 그냥 제가 그렇게 얘기한 것 뿐이지 저게 그냥 꼭 단엽이라고 막 그렇게 얘기한 건 아닙니다. 그 성격을 갖고 있다는 것만 제가 설명을 해 드린 거예요. 이게 설명을 해 드릴 때 제가 그렇다고 이렇게 설명만 가능성이 있다는 설명이지, 얘가 꼭 뭐 천종, 태왕 걔들처럼 막 똑같이 생겼다고 설명해 놓은 건 아닙니다. 이런 애들이 단엽으로 진짜 가면은, 이런 애들이 단엽으로 가면은 요즘에 천종 가격이 많이 내려가고 있죠. 천종 가격하고 얘들하고 비교가 하늘과 땅 치마입니다. 이제 지금은 신품종은 신품종 단엽 이쁜 단엽 나오면은 하늘과 땅 치마요. 그거는 뭐 비교하지도 못합니다, 옆에서. 그럼 우리 선생님들 건강하시고, 어, 얘네들은 낙찰돼도 월요일날 제가 월요일날 잘 심어놨다가 월요일날 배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